양, 양날이라 나갔구먼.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침묵, 양날의 검, 시간왜곡, 이위신, 삼위신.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양날이라 나갔구먼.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그럼 뭘 가야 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뭘 가야 하는 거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니 진짜 진짜 뭐 가야 되냐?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무엇 하나 가는 게 쉽지가 않은 그런 상황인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실상 멀티를 먹기도 힘든 게 이거 깨는 거 계속 신경 써야 되는 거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 진짜 뭐 가야 되냐? 바위 깨는 것도 쉽지 않은데.
용병을 구한다고.
업그레이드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거긴 건설 못해.
예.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가는 중이야.
해방선 순사. 해, 해방선 모드 하는 순간 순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 멀티는 이렇게라도 먹으면 되겠고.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laughs> 멀티는, 멀티는 뭐 이렇게 먹으면 되겠고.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
업그레이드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유닛을 뭘 가야 되는 건지 그게 문제인데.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아! 늦었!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늦어버렸네.
이번 건 네 도움이 필요하겠어, 미라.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상황은? 방금 뭐라고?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 드론을 적극 활용해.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파괴드론 출격.
방어 드론을 적극 활용해. 공세가 살병갈이인데요. <laughs> 에이씨불. 하필 또 살병갈이냐. 아 진짜. 무엇 하나 쉽지가 않구먼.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쉽지가 않아.
네네. 갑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올려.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안 좋은 일인가요?
타격기 올려야지 맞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보급고 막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파괴 드론도 자원을 남기네요.
업그레이드 끝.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파괴 드론도 자원을 남기네. 이건 몰랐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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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불.
지금이다. 타격하라. 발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씨, 방어드론 만세인데요?
무슨 일이시죠?
여기
바, 바, 방어드론 만세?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상황은?
방어드론이 열일한다. 와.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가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벌써 열렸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뭐 뽑은 것도 없는데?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탄두 장전 완료.
핵탄두 장전 완료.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적대 대상 포착. 노바 사망.
그럼 다시 전장으로.
괜찮은데? 방, 방어 드론이 나름 살리는데요?
여기 듣고 있습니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어, 분쇄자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큐큐큐큐큐.
최선을 다해 보호하겠다.
지원 가능하시죠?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방어 드론이 답이, 아이 침묵!
여기 상황은?
방어 드론이 답이었는데?
타격은
에너지가 더 필요해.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laughs> 방어 드론이 답이었는데.
다시 말씀해 주시.
그리고 요거 걸 다 찍어 놓으면은 알아서 될 것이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큐큐큐. 어, 잠깐만, 쿨이 안 돌았어? 아직도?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기꺼이 도와주지.
불 좀 질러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아, 점프, 점프업을 안, 안, 이걸 했어야 되는데? 지옥불, 지옥불을 올 거라고 점프를, 점프를 안 했어야 됐는데 거꾸로 해버렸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멍충멍충.
뭔 일 있어요?
<laughs> 세상에.
이렇게는 꼭 그거 연구하더라.
안녕하세요. 다음, 아, 노바도 움직여야지.
반드시 해내죠.
지역에서 내가 왔다.
정밀 타격 개시.
반드시 해내죠.
이쪽에서 공세가 올 거니까 이쪽에서 대기 타고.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골리앗. 파기갑 골리앗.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어이, 벌써 열렸어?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야, 그럼 공세는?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나 공세 온다고 여기 대기 타고 있었는데 공세 안 와요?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여기 공세 안 와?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아니, 죽고 나니까 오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캬, 좋다 방어드론. 방어드론 좋구만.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여기는
가자. 방어드론이 미래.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침묵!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방어드론이 미래다.
방어드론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뭐 느긋하게 하면 되지 뭐. 어, 잠깐만, 공세가 남았어?
완료.
그럼 전순. 내 자원이 좀 많아서요. <laughs> 자원이 좀 많아서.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어, 자원이 좀 많네.
적들이 오고 있다고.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방어드론이 미래다. 방어드론 개꿀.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대천사가 작전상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제가 수리를 하려는 것 같은데 놈을 더 빨리 공격할수록 더 빨리 수리를 저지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컷! 좋네요.
끝난 겁니까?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핵탄두 장전 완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핵 쏴야죠 그럼. 아, 살모사 한 큐에 다 못 날리네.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죽었는데 다시 나타났고요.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들어가자 그냥.
이동.
들어가도 될 것 같다 그냥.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아, 침묵.
방금
아, 무시하고 들어가요. 무시하면 그만이야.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침묵 무시하면 그만이야. 방어 드론으로 버텨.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laughs> 방어 드론으로 버티고 그냥 들어가면 그만이야.
방어 드론 활성화.
<laughs> 양날이고 나발이고 그냥 들어가면 그만이야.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세부 정보 확인 중. 보호를 준비한다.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아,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